이십 대 여성분이 제주도에서 육중 충돌이라고 하는 사건은 사실 간단한 사건은 아니잖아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사회적으로도 경각심을 갖는 게 진짜 맞구나 이런 생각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고요. 향정신성 약물이라는 게 아까 내성과 중독이 생긴다고 했는데 그런 나비약이나 이런 식욕 억제제 말고도 정신과 관련해서 약 중에 향정신성 약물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대표적인 항불안제. 항불안제 역시도 오랫동안 먹으면 그 약을 안 먹으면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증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향정신성으로 들어가 있고, 저한테 이제 환자분들이 똑같이 처방해 주세요 해서 처방전을 가지고 와서 보여주시면 식욕 억제제 당연히 있고요. 항불안제라고 하는 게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먹게 환자한테 처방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식욕 억제제로도 내성과 중독이 생기는데 항불안제로도 내성과 중독이 생겨서 이런 경우는 절대 이 약을 끊지 못해요. 생각보다 이렇게 유명한 병원들이 몇 군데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. 그래서 제가 아는 분 같은 경우는 본인 직원이 이게 살 빼는 약이라고 해서 이 친구가 이거를 이 년 넘게 먹었는데 양원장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? 라고 저한테 질문하신 경우가 있어요. 식욕 억제제, 나비약 들어가 있었고 항불안제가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있었죠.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위험하죠. 못 끊어요. 그러다가 이제 진짜 몸이 나빠져서 끊을 수는 있는데 끊었다가도 다시 또 약을 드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문제는 정신과 환자들 중에서도 항불안제를 복용하시고 못 끊는 분들 많죠. 근데 이분들은 너무 불안해서 시작을 한 거라 끊을 수 있는 방법들을 정신과 의사들은 알고 있어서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피디님께서 이제 질문해 주신 거 정신과 약 중에 정신과 약 중에 살 빼는 게 있다고 하는데 걔가 향정신성 약물인가요? 대표적인 게 항우울제 중에 프로작이라고 하는 항우울제가 있는데 기분장애도 좋아지게 하지만 이 약을 먹으면 입맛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환자분이 오셨는데 비만도가 좀 있으시고 근데 우울증이다 그러면 첫 스타트로 프로작이라는 약을 처방을 하죠. 설명 다 하고요. 근데 얘는 향정신성 약물은 아닌 거죠. 비만 치료하러 오셨는데 제가 비만만 보진 않으니까요. 전체적으로 비만 관리하면서 이제 기분에 대한 것도 사실 물어보거든요. 왜냐하면 뭐 백 퍼센트는 아닌데 많이들 우울감을 갖고 있으세요. 우울해서 비만이 갈 수도 있지만 비만에서 우울로 갈 수도 있잖아요. 기분에 많이 다운돼 있거나 아니면 예민해지거나 이런 경우에는 저도 프로작을 쓰기도 하죠. 설명하고.